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시행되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서비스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누구를 대상으로 어떤 내용으로 제공되는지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란 무엇인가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일상생활이 어려운 취약 노인들에게 적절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고 노인의 기능과 건강 유지를 도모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기존의 여섯 개 노인 돌봄 사업을 통합하여 시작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발전해오고 있습니다. 서비스 대상은 누구인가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또는 기초연금 수급자 중 독거, 조손, 가구 등 돌봄이 필요한 노인들이 주요 대상입니다. 대상자 선정은 신체, 정신, 사회참여 영역의 취약 요인을 조사하는 대상자 선정 도구를 통해 이루어지며 우선순위에 따라 선정됩니다. 어떻게 신청하나요? 서비스 신청은 본인 또는 친족, 이해관계인, 수행기관이 가능합니다. 신청서는 대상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제출해야 하며 신청서와 신분증 등이 필요합니다. 어떤 서비스가 제공되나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크게 직접 서비스와 연계 서비스로 나뉩니다. 직접 서비스는 안전지원, 사회참여, 생활교육, 일상생활 지원 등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안전안부 확인, 정보 제공, 생활안전점검, 말벗 서비스, 사회관계 향상 프로그램, 신체 및 정신건강교육, 외출 동행, 가사 지원 등이 있습니다. 연계 서비스로는 생활지원 연계, 주거 개선 연계, 건강지원 연계 등 민간 후원 자원을 활용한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보건복지부 업무계획에 따르면 통합돌봄 지원체계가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전국 시행을 목표로 시범사업 지역을 서른두 개에서 마흔일곱 개로 늘리고 지원 대상을 노인뿐만 아니라 장애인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임종기 케어를 위한 재가 생애말기 케어 모형이 마련되고 퇴원 환자의 일상 돌봄 지원을 위해 지역 돌봄과 재가 의료 간 연계가 강화됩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우리 사회의 어르신들이 안정적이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통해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